어제에 이어서 우리는 빌레몬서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어떤 이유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오네시모는 빌레몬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서 떠나갔고 또 사도 바울을 어떤 계기로 인해 만나게 됩니다. 또 바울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그는 회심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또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은 바울은 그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이와 같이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핵심적인 내용이 있다면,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라면서 종되었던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종이 아니요 한 형제로 인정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참 감동적인 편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오네시모 입장에서, 그리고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제3자인 우리 독자들의 입장에서 참 감동적인 편지이지, 이것이 빌레몬에게까지 감동적인 편지는 아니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종이라는 것은 주인의 재산의 일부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종에게 인격적인 대우를 기대하기는 참 어려웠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본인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지 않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은 그저 주인의 명령에 따를 뿐이었죠. 종이 무엇을 시키거나 무엇을 시키지 않거나 그것을 따르는 것이 종의 사명이요 종이 해야 할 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관계에서 주인의 뜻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거나 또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는 어떤 일을 한다면 종에게 어떤 형벌이 내어져도 이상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네시모와 이 빌레몬의 관계, 종과 주인의 관계, 본문에서는 어떤 이유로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떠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세 가지의 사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가 주인의 뜻과는 상관없이 바울의 곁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 세 번째는 오네시모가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손해나 혹은 빚을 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 보시면요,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에게 이와 같은 일을 범하고 있죠. 그러니까 앞서 설명드린 대로 오네시모에게 당장 사형 언고가 주어지고 그를 큰 심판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빌레몬에게 있어서 사도 바울이 쓴 이 편지를 그가 읽게 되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부담스러운 내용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당장 그를 내어쳐도 시원하지 않을 판에 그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종이 아니라 한 형제로 대해라 라는 이 바울의 권면이 빌레몬에게는 얼마나 부담스럽고 차라리 이 편지를 읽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후회스러운 내용일 수도 있었겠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 특별히 내게 잘못한 것이 없는데 괜시리 그가 미워지고 함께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든다면 분명히 내 스스로에게 문제를 찾고 나를 돌아보아야 할 사안이지만, 반대로 상대방이 나에게 손해를 끼쳤거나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나쁜 짓을 했다면 우리는 사과를 받아야 하고 또 손해배상을 받아야 하는 것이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방식이죠. 여기서 이 상식이라고 말하는 이런 손해배상하는 과정, 제대로 된 사과를 하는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제대로 그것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수라는 것입니다. 그 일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으니 내 힘으로 이것을 바로 잡겠다라고 하여서 복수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복수가 필요한 사람이 있지 않은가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사과하지 않는 사람들, 여전히 나에게 와서 손해 끼친 것들에 대해서 바로 잡고 손해배상하지 아니하는 사람들, 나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무릎 꿇지도 않고 합당한 배상을 하지도 않는 것들에 대해서 복수할 마음을 여러분, 우리는 품고 있지 않습니까? 물리적인 복수가 아닐지라도 미움과 시기와 원망으로 한이 서린 눈빛으로 그를 노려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사실 사도 바울의 이 감동적인 편지보다는 빌레몬이 품었을 법한 복수와 미움의 마음이 더 와닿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이 용서보다는 복수가 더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도 갑작스럽게 깜빡이도 켜지 않은 채 끼어드는 차를 발견하게 된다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악셀레이터를 밟아서 더 빠른 속도로 그 차를 추월하거나 빈자리를 내어주지 않거나 그마저도 되지 않으면 그 차량 안에서 그 갑작스럽게 껴든 그 차량을 향하여서 저주서린 그런 욕설과 저주서린 그러한 이야기들을 퍼붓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보다 복수가 더 익숙한 사람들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런 연약한 우리에게, 상식이라고 말하는 세상의 방식에 길들여진 우리에게, 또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용서의 이유를 오늘 이 편지를 통해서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의 방식, 세상이 정당하다고 이야기하는 그 복수, 이것을 다 뒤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용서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서의 이유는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본문 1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아멘. 동역자로 알진대, 사도 바울이 그렇게 빌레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요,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사도 바울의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회심한 사람이 바로 빌레몬이었습니다. 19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요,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을 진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당시 사도 바울은 텐트 메이커로서 천막을 만들어서 그 번 수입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어떤 큰 돈이 있어서 빌레몬에게 돈을 빌려주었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렵고요. 이 구절은 많은 신학자들로 하여금 복음으로, 그러니까 복음에 빚진 것, 오늘 빌레몬을 복음으로 낳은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은 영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빌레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압력을 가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오네시모에 대해서 너는 이렇게 용서해야만 해 라면서 강압적으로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나온 이 빌레몬에게 편지하기를 내가 나를, 그러니까 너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위에 서서 군림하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일하는 동역자로서 인정하며 또 그리 대할 것을 이미 당부해 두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에게 이전에도 이미 내가 너를 낳은 영적인 아버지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차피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형제요, 하나님의 자매요, 하나님을 위해 함께 일하는 동역자일 뿐이다 라면서 이미 그에게 이러한 과정들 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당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표현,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표현이 빌레몬에게 얼마나 큰 감동으로 다가왔을까요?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일 뿐이요, 하나의 목적으로 함께 일하는 동역자라는 이 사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빌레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마음이었습니다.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런 마음을 품었듯이 빌레몬도 오네시모를 향하여 이러한 마음을 품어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전에는 당신의 종이었을지라도, 그가 비록 당신에게 어떤 금전적인 손해를 끼쳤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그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는 우리의 동역자가 되었으니 당신은 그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어야 하고 한 형제로 맞아 주어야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용서의 이유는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내 앞에 계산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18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바울은요, 확고했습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야 할 그 이유들에 대해서 확고했습니다. 말로만 용서하라 말하지 않고 오네시모가 진 빚을 바로 자신이 갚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네시모는 바울에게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11절 말씀 보시면요, 왜 그가 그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냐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2절 보시면요, 그는 내 심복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심복, 나의 심장. 그러니 내가 극진히 사랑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네시모, 그가 얼마나 유능한 사람이었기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그가 얼마나 유능하고 얼마나 탁월했기에, 바울에게 얼마나 큰 도움을 주었기에 이처럼 큰 칭찬을 하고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사도 바울은 그 빌레몬에게 설득하기 위해서 오네시모의 기능적인 탁월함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그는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그는 내 심복이다, 이러한 말로 빌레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즉 이 말은 무엇이냐면 오네시모에게 있어서 어떤 기능적인 탁월함이 있기 때문에 그를 용서해 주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복음으로 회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으로 그는 이미 무익한 자에서 유익한 자가 되었고, 사도 바울에게는 심장과도 같은, 내 심장과도 같이 귀한 사람, 내게 사랑하는 사람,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이것은, 이와 같은 과정은 바로 사도 바울 본인의 이야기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바울되기 이전 사울이었을 때 그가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한 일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충성하는 일이 아니요 오히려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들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울은 신자들을 핍박하였고 사형 언도를 내렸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어지럽힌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을 향하여 주님이 그를 만나 주셨고 그를 회심케 하시며 사도 바울이 되게 하신 것이죠. 그 자신이 저지른 신자들의 핍박과 사형언도, 이 모든 죄값들에 대해서 그 자신이 그 죄값을 받고 형벌을 받아야 했으나 그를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형벌로 그의 모든 죄값을 대신 담당하여 주신 이 사건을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와 같은 표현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빌레몬도 알고 있었을 만한 이 내용, 그 죄값을 담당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올리게 할 만한 이 문구를 빌레몬에게 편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18절 보실까요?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바울은 빌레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떠올리게 하는 이 문구를 삽입함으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야 하는 그 당연한 이유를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빌레몬, 당신에게 있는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분이 누구시요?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라는 말을 대신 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빌레몬에게 용서의 이유에 대해서 권면하였습니다. 우리는 빌레몬이 이 편지를 받고 어떤 선택을 했을지 그 결론을 알 수 없어요. 끝까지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어쩌면 바울의 권면에 순종하여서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사실은 이 빌레몬서, 빌레몬에게 보내는 이 편지가 빌레몬에게서 자취를 감춘 것이 아니라 그가 읽고 또 그 당시 교회들이 이 편지를 읽고 여전히 이것이 신약성경 정경으로 채택되어서 오늘날 우리도 읽게 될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은 아마도 빌레몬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그 위대한 선택을 했지 않았을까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권면, 사도 바울, 이 편지를 쓰는 사도 바울도 참 놀랍고 대단했지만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받고 당연히 복수해야 하고 당연히 응징해야 하고 당연히 사형언도를 내렸어야 하는 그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더 이상 종의 신분이 아니라 형제로서 맞아들인 이 빌레몬의 선택도 참 대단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빌레몬의 선택은 사도 바울의 권면대로 그에게는 큰 기쁨이었고 그에게는 참 평안이었고 그에게는 참 영광스러운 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더 읽어보실 텐데요. 우리 함께 빌레몬서 1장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20절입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아멘. 만약 당신 빌레몬이 나의 권면을 받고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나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일 것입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용서, 세상이 당연하게 말하는 그 복수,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나에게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릎 꿇리고 변상을 받고 손해배상을 받아야 하는 것이 상식이고, 그 상식이 지켜지지 아니하면 복수까지 해서라도 그것을 돌이켜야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방식이라면, 세상의 방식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셨던 것과 같이 그에게 용서하는 이 일이야말로 누구에게 기쁨이 될까요? 누구에게 영광이 될까요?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죄값을 담당해 주시기 위해 친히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것, 비록 나에게 손해를 끼쳤을지라도, 비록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하여서 저 사람은 용서받을 수 없어라는 사람일지라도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대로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한 형제가 되었다면 우리가 동역자로 알진대, 그리고 나의 죄를 주님께서 담당해 주셨듯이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서 담대하게 용서를 결정하기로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세상에 나타내고 드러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